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월 삼십일일 삼백육십오 일 말씀과 함께 시간입니다. 오늘부터는 레위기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되는데, 오늘 읽을 말씀은 레위기 일 장에서 삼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레위기에 대해서 살펴보면 레위기는 예배의 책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저자는 모세가 기록했고요. 기록연대는 주전 천사백사십육 년에서 천사백육 년 사이에 광야에서 기록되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레위기의 기록 목적은 구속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룩한 삶을 영위하는 방법을 알려주기 위해서 기록이 됐고, 제사장들에게는 성결의식 또 제사의식을 가르치기 위해서 기록된 책이 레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레위기 일 장은 하나님께서 성막을 완성한 후 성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제사의식의 세부사항에 대해 규정해 주시는데 그 가운데 번제에 관한 규례가 나옵니다. 특별히 제사를 드리는 백성의 관점에서 제사 규정들을 제시하고 번제물은 생활 형편에 따라 소, 양과 염소 세 종류로 구분됩니다. 번제는 제물을 잡아 그 피를 단 사면에 뿌리고 나머지는 전부 단 위에서 불살라야 했습니다. 희생의 물을 불에 태워드리는 번제는 하나님께 그 냄새를 피워 올리는 제사였기 때문입니다. 단 새를 제물로 드릴 때는 모이 주머니와 더러운 것을 동편 재 버리는 곳에 버리고 나머지는 동일하게 불살라야 했습니다. 번제는 고대 근동의 제사법 중 가장 일반적이고 오래된 제사 형태로서 모든 제사 중 기본이 되고 근본이 되는 제사였습니다. 이 장에서는 소제의 법과 그 예물에 대하여 언급합니다. 이 장에 나타난 소제는 가나안 정착 후에 이루어질 농경생활을 내다본 제사의식으로 백성들이 하나님께 감사와 충성을 표현하고자 할 경우 언제든지 드릴 수 있었습니다. 소제는 각종 제사 중 곡식 제사로 유일하게 피가 없는 제사였는데, 이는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모든 삶을 드리는 것으로 주로 번제나 화목제와 함께 드려졌습니다. 고운 가루로 드릴 때는 유향과 함께 드리고 굽거나 삶은 것으로 드릴 때는 누룩을 넣으면 안 됩니다. 또한 모든 소제물에는 소금을 쳐야 하고 첫 이삭은 볶아서 기름과 유향과 함께 드렸습니다. 삼 장은 화목제에 관한 규례입니다. 화목제는 보통 번제와 함께 드리는 희생제사로 하나님과 사람 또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친교를 표시하기 위해 드려졌고 하나님과의 화평을 위해 드린 제사였기 때문에 유일하게 예물을 나누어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질 화목제 희생 제물은 각기 형편에 따라 소와 양, 염소를 선택하여 드릴 수 있었는데 이 경우 모두 흠없는 것이어야 했습니다. 제사장은 제물 위에 안수하고 그 피를 제단 사면에 뿌린 후에 주로 내장과 그 주위의 기름을 취하여 불살라 번제를 드리고 나머지 고기는 제사 후 벌어지는 공동식사에서 나누어 먹었습니다. 오늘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레위기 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만일 그의 헌물이 떼 곧 양이나 염소 떼에서 취한 태우는 희생물이면 그는 흠없는 수컷으로 가져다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헌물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흠없는 것으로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소나 양이나 염소 중에 가장 좋은 것, 흠없고 가장 튼튼하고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가장 높고 가장 존귀하신 분이십니다. 그분 앞에 드리는 제물은 반드시 흠이 없고 점이 없는 가장 최상의 제물이어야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 흠없고 점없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속에서도 거룩한 삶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구원받은 우리가 세상의 때와 세상의 죄로부터 우리를 더럽히지 아니하고 항상 흠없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서 세상의 더러운 것들로부터 나를 지키며 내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말과 우리 행동 속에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월 삼십일일 삼백육십오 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